안녕하세요. 가야탑 부동산 정상희 소장입니다. 요즘 복지제도가 많이 좋아졌다고들 하지만 실제로 돌봄 서비스가 월 영 원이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오늘은 실제 체감비용 평균표를 통해 현실을 짚어보겠습니다. 무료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부분 지원입니다. 정부나 지자체의 돌봄 서비스는 대부분 소득이나 재산 기준에 따라 차등 지원됩니다. 즉, 완전 무료가 아니라 일정 본인 부담금이 발생합니다. 체감 비용 평균은 월 십팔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수준입니다. 실제로 수급자 이용자 평균을 보면 가정방문형은 월 십팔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주간보호형은 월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가 일반적입니다. 이건 지원 후 남는 실지출 기준입니다. 제도를 몰라서 신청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나 장기요양 등급의 지원사업 등은 안내가 부족해 실제로는 예산이 남는 경우도 많습니다. 복지 연결 창구를 제대로 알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근 부동, 인근 부동산 사무실을 이용하시거나 동사무소에 가시면은 친절하게 안내를 해줄 것 같습니다. 부동산과도, 부동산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돌봄시설, 노인주거, 주, 주야간 보호시설 등은 생활형 부동산으로 분류됩니다. 시설 인허가나 임대차 구조, 세무까지 전문적인 상담이 필요합니다. 가야탑 부동산은 복지시설 컨설팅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실을 알아야 준비가 됩니다. 무료가 아니라 부분 부담 플러스 제도 활용이 정답입니다. 오늘 소개한 체감비용 평균표를, 어, 평균표를 기준으로 내 가정 상황에 맞게 비교 계산해 보세요. 복지는 누가 대신 챙겨주지 않습니다. 원래 옛날부터 나라, 나라 돈은 먼저 본 사람이 임자라고 했어요. 정보를 알고 준비한 사람이 혜택을 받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블로그 링크 그리고 카카오 채널 가야탑 부동산을 통해 상담받으세요. 감사합니다.